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니메코인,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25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아침부터 이 코인 관련해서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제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저한테 코인 정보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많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, 사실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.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잘 아시잖아요. 차트 백날 봐도 고래들이 펌핑 안 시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해외 crypto 시장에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 이 코인 관련해서 혹시나 어떤 정보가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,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어떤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. 만약에 이대로만 된다면요, 지금 뭐 이런 고점 자리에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단기간에 최소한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010-5630-3259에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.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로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이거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고요. 여기 5페이지에 세력들 목표가까지 적혀 있으니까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시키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애니메 코인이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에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대박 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